가정연합 희망편지. 늙음에 대한 책임. 인간의 일생은 짧습니다. 일생에서 10년이 언제 가는지 모릅니다. 결혼하고 난 다음 30년 이내에 모든 것이 결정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인생길은 언제나 기다리고 있지 않습니다. 찬성경 중에서 어느 날 한 노년의 여배우가 사진관을 방문했다. 그녀는 자신의 지난 삶을 고스란히 담아내기 위해 카메라 앞에 섰다. 그리고 사진사에게 이렇게 말했다. 아무런 보정 작업도 하지 말아주세요. 다른 분들은 주름 하나라도 더 지우려고 애쓰는데 왜 그러시죠? 사진사의 말에 늙은 여배우는 이렇게 대답했다. 오늘 이 얼굴을 만드는데 평생이 걸렸거든요. 한 번뿐인 인생. 누구나 맞이하게 되는 늙음. 그 늙음을 아름답게 만드는 건 오늘 내가 해야 할 소중한 책임이다.